고마워 사랑할게요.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사랑해 당신 사랑해. 여기 오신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 지역 주민 여러분, 아무튼 다시 한번요, Welcome to 함양 산삼 페스티벌. 이거 맞나? 야, 맞냐? 야, 대학생 맞아? Welcome to 함양 산삼 페스티벌. 맞지? 아이고, 간신히 해왔네, 지랄하고. <laughs> 가방 그리 좀 짧아갖고. <laughs> 아무튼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요. 잘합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하나, 또 하나 먼저, 제일 먼저 한번 해드릴게요. 언제 벌써. 노래 알아요, 몰라요? 언제 벌써 시집 온 지 얼마 안 됐더니 애를 쑥 낳는디 요놈 새끼가 또 커갖고 나중에 또 벌써 결혼하고 요놈 새끼들이 또 새끼를 낳아갖고 또 나한테 데리고 오네. 그 손주가 얼마나 이뻐. 우리 세상에 어른들도요, 여기 지금 고지식한 남자들 많을겨. 자식 한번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준 그런 한 번도 없는 사람들도 세상에 손주 딱 보면 업고 다닙디다. 업고 다녀, 쪽쪽 빨고 다녀보러. 그게 인생인가 봐요. 자, 언제 벌써 갑시다. 그러고 여기 함양 왔으면은 산삼 좀 자셔. 에? 여기 저 뭐야, 여기 무슨 관이 있대. 뭐 좀 돈 뭐 10,000원인가 얼마 내면은 또 산삼뿌리 하나 캐러 갑디다. 아무튼 좋은데요, 좋은데. 이럴 때 와서 산삼 한번 먹어보는 거지. 우리는 또 식구들 산삼 하나 먹여야 되는데 언제 먹일란지 모르겠어. 예, 아이고, 우리 먹으려고 하면 또 똑 떨어진 거 아니야? 모르겠네. 자, 박수 한번, 박수! 함성 한번, 함성! 아이고, 목소리가 큰일 났네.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내 인생 방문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본 지금이 제일 좋은 거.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얼마나 바빴을까 살기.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음악 좀 빵빵 더 키워보라. 음악 크게 키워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오, 반주만 더 올려줘봐. 박수 치며 놀아봅시다. 좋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찬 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아이고 좋다. 가는 세월을 막을 수 없고 지눈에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함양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산삼 먹으러 왔는지. 좋다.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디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좋아. 아따 박수하고 함성 좀 질러줘봐. 박수 함성. 아이고 아이고, 우리 누님은 그냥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다 아유 내가 미안해서. 아니 뭐 이것뿐이 세상에. 아니 10% 관잔이 뭐 이런, 저한테는 가장 큰 돈이에요. 저한테는 얼마나. 아유 또 있어? <laughs> 아이고 좌우지간 고마워서 그렇죠. 아니 저가 죽으라고 옆팔면 뭐 할 거요. 세상에 물건 대지 뭐 남는 게 없네. 이렇게 주는 것이 다 남네. <laughs> 그래야지 우리 식구들도 월급 주지. 아유 고마워서 그러죠. 뭘 또 두 장을 주고 그리요. 아유 중전마마 성은이 방금. 아이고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 세상에 감사합니다. 박수. 예, 그럼 다 아는 노래. 짜짜짜지 짜짜짜잔 짜짜짠. 아이고 이거 누가 뭐 떨어뜨렸어 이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거 누구 거? 누구 건지 아무튼 저기 뭐 하는 거냐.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이거 내가 이거 안 해놨는데 희한하다 이거. 누가 안 해놨. 어차피 잊을 거라면. 박수 한번 박수 치면서. 그냥 세월이 어떻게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어디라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어디에다가? 가슴에다가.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이럴 때 박수 함께 함성 좀 질러줘 봐봐. 디스코 자잔 자잔 자지자자잔 지리자지자자 쪼주루주주치. 박수 박수 쳐. 좋다. 아, 가슴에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던져버려. 그냥 세월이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추억에다 던져버려요. 잘한다. 아니 이쪽은 좀 박수 좀 치는 것 같은데 이쪽은 무슨, 아니 뭐 나하고 싸우려고 드는겨? 그 박수 한번 쳐봐. 박수 한번 함성! 뭐 야유를 부리고 있네. 아, 이쪽 한번 봐봐. 이쪽 박수 치고 함성 치고 이쪽 박수하고 함성! 봤어? 우리 저 형님들이나 누님들도 이 정도는 좀 질러줘야지. 다시 한번 이쪽에 박수하고 함성!
그래도 욕 안 얻어먹으려고 속 나고 나오네. <laughs> 아니, 누가 나오든지 간에 함성하고 박수를 꼭 질러줘야 돼요. 아까는 우리 젊어갖고 뭐를 막 해도 이쁘기만 하지, 노래의 맛은 잘 못 내, 아직은. 근데 어때, 최고봉이가 노래한 게 맛이 나, 안 나? 아, 나 안 나! 확실하게 대답을 해요. 난 충청도 사람이라 그냥 울어, 내가. 막 진짜로 막 박수 안 치고 그러면 막 혼자 울어. 막 목매달라고 그러고 우리요. 왜냐면 연예인들이 왜 목매다는가 알아? 지가 속상해서 그런겨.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딸랑딸랑 누구요? 갑자기 헷갈리네. 아, 헨슬님이? 아이고 지랄하고 뭐 집구석에다 그냥 있지 뭐 이런 걸 보내고 그래요. 그래. 고마워서 그러지? 아이고 고마워서. 아이고 멀리서 보냈네. 이게 또 계좌에다가 또 지랄하고 내 계좌를 알거든. 그래서 열심히 하니까 이제 또 영상 보고 혹시나 이렇게 우리가 카메라 가끔 돌릴 때 있어요. 혹시 불륜 되시는 분들은 그때 얼른 고개 팍 숙이고 있어요. 뒤진에 걸리면은. <laughs> 사실 다 개인적으로 소원이 있어요. 웬만하면 불륜들이 오쇼. <laughs> 아니 세상에 가족들이 오면은 돈을 안 써. 아끼려고 진짜 죽으라고 안 써. 여자라도 안 먹어. 근데 불륜들이 오면은 좀 씁디다. 왜냐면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아이고 하나 살 거 두 개 가고 두 개가 뭐여? 여자의 엄마 거, 언니 거, 오빠 거, 가족 거 5개 다 사보러. 그러고 음식관에 가봐봐. 어? 부부들은 세상에 뭐 하나 시켜갖고 한 대여섯 명이 먹는데 재고 제가 하나 시켜갖고 죄다 나눠 처먹어. 근데 불륜들은 뭐요? 둘이 왔는데도 두세 개 시켜. 그 다 남어, 다 남어. 아까워 뒤집었어. 그래도 <laughs> 장사하는 사람 누가 좋아? <laughs> 많이 사주는 사람이 좋은 거 아니여? 그래 안 그래? 맞으면 맞나? 됐나? 아이고 목 아팠잖아. 여기는 그렇게 해야 된디야. 아, 내가 군산항아 부르려고 했는데 이거 부르려고 그러네. 알았어, 이따가 불러주세요. 아이고, 저도 우리 철이 선생님한테 곡을 하나 받았어, 진짜로. 근데 아직 노래방에 못 넣었어요. 녹음을 못했어. 아직 지금 연습 중인데 요거 한번 가사 가지고 틀릴 수도 있어, 내가. 근데 이제 가사를 내가 여기다 안 적어놨어. <laughs> 아니, 왜냐면 이렇게 적어갖고 올려야 되는데 새가 없어갖고 그냥 얼른 그냥 곡만 넣었어요. 요거 한번 불러볼게. 제목이 당신만이요, 당신만. 우리 이제 선생님이 준 건데 솔직히 한 200여 곡이 넘습니다. 노트를 날 보고서 이게 좋냐? 뭐 이렇게 다 싫은 거야. 갑자기 이 노래를 딱 틀어주는데 이거지 쇼. 그랬어. 그랬더니 자기가 부르려고 했다네. <laughs> 그러면 됩니까요? 그래? 이건 놔주시오. 자, 그래서 예, 당신만 하나 이거 한번 할게요. 오케이? 괜찮으면은 한번 진짜 박수 한번 크게 줘. 요게 뜰 것 같다. 나 요거 뜨는 순간 예, 여러분은 나 볼 생각하지 마시오.
에? 뜨지 마. <laughs> 맞아. 안 뜨는 게 나아. 나 바깥이 낫지. 저기보다. 중앙무대 올라가 봤자 솔직히 그 스트레스 받아. 그래 안 그래요? 왜냐면 지금 임영웅이나 이 친구들이 큰데 내가 이거 내가 뭐 얼마나 뜨겁어. 차라리 이 바닥에서 여러분이 좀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그래도 나 이거 한번 할 텐께로 나 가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최고봉이 나온다. 박수하고 하면서 크게 최고봉을 소개했습니다. 이쪽은 아직도 소리가 안 나와 버려. 이쪽은. 아, 형님, 아, 이제 깨시오? 아, 형님이 잠을 자는 머리에 소리가 안 나오는구만. 아따, 폼 줬어. <laughs> 자, 다시 한번 박수하고 함성! 그래, 이제 나오는 게 이제. 나, 자, 오리지널 음악이요. 박수! 음악 좀 더 올려봐라. 아하! 천상에서 내려준 사랑 하늘의 뜻이었기에 그 손을 놓지 않고 사랑할래요. 당신 위에 불태우리다. 잡초처럼 살아온 내가 진정 당신 만나 너무 행복해. 송두리째 내 마음을 가져가 버린 오직 당신뿐이야. 고마워 사랑할게요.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사랑해 당신 사랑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자, 이럴 때 박수 박수! 노래 좋죠? 어? 노래 좋아 안 좋아? 내가 그냥 하기만 하면 그냥 <laughs> 당신 만나 행복해. 여러분 사랑해요. 잡초처럼 살아온 내가 진정 당신 만나 너무 행복해. 송두리째 내 마음을 가져가 버린 오직 당신뿐이야. 고마워 사랑할게요. 이 목숨 다할 때까지 사랑해 당신 사랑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예. 당신만. 오! 어때? 노래 좋아 안 좋아? 이거 이거 뜨겁어 안 뜨겁어? 좋지? 좋다고 생각하면 다시 한번 박수하고 함성, 크게 박수하고 함성! 예, 아이고, 이거, 뜰 것 같대요. 야, 참 감사해요. 목이 갔어도 이 정도인데 목 안 가갖고 녹음했으면 얘들 이제 다 죽었다 죽었어. 우리나라 가수들은 네. <laughs> 싹 죽여놓을 통깨로. <laughs> 아이고, 그래요. 아주 뭐요, 의자가 없어. 여기 앞에 좀 남았으니까 의자 앉았다가 저 땡패서 서 있으면 이마발 다 까져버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날 꽃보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떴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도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리가 많이 비었어. 자, 시작이요. 잠시 후에 우리 가을이 봄하면 나옵니다. 여러분 아무튼 앉아갖고 구경하세요. 나도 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의 애화가. 저 박수 좀 쳐, 박수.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쫀득이 고개로 넘어간다. 남청난 비쳐서 영남동을 맴돌고 역곡에 걸린다는 아랑가를 비추네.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새재는 왜 고개가 그거야. 구보구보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엔 잔별도 많으니 여러분들 가슴 속에는 희망이 넘쳐 흐르네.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이고, 며칠하고 쫀득이 먹기 힘드네. <laughs> 아유, 이 쫀득이가요, 솔직히 얘기해서 일반 쫀득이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저기.